안녕하세요. 서시다육 톡톡입니다. 지금 시간이 밤 11시 조금 넘었었어요. 제가 저희 집 다육이들이 대체적으로 다른 방들은 이렇게 타이머가 있어서 9시면 다 꺼지는데요. 여기는 조금 제가 수동으로 손 한번 봐줘야 돼서 손 한번 보러 왔다가 지금 물방울이 촉촉하게 있는데 제가 밤 이렇게 거의 이제 불을 이렇게 소등하기 전에 약간 액비 비슷한 제가 영양을 조금 줍니다. 이슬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러면 요 아이들이 낮 동안 햇빛을 좀 보면서 이렇게 LED의 영향으로 인해서 얘네들이 좀 이뻐져요. 색깔도 이제 점점 이뻐지는데 여기 보면 와, 윤기도 자르르 흐르는 게 얘가 헤르메스거든요. 근데 헤르메스가 정말 와, 이게 지금 한 3년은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새 자골들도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거의 목도리를 두를 정도로 차곡차곡 이렇게 새 자구를 내고 있는데요. 헤르메스도 어린아이를 구매하게 되거나 키우게 되면 이렇게 묵을 때까지는 굉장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고 지금 헤르메스 입장을 보시면요. 이게 세월의 흔적인 것처럼 이렇게 입장이 촘촘하게 있잖아요. 이게 정말 오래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3년 이상을 지금 현재 제가 키우고 있고요. 한 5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해 올 때 한 2년 전에, 2년 정도 될 정도의 크기를 구매해 와서 지금 현재 3년째 하고 있는데, 그러면 거의 한 2년 정도 더 추가를 하면 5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얘가 멕시칸 스노우볼인가요? 굉장히 온슬로우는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이쁘죠? 라즈베리 좀 같기도 한데 일단은 입장이 지금 펼쳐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거는 잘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쭉 올라가면 요 아이가 정말 라즈아가네요. 자, 보시면 요 아이가 라즈아가입니다. 라즈아가 한 몸이고요. 굉장히 단단하고요. 얘네들이 지금 완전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여름 내에 잘 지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웃자람도 조금 보였지만 지금 현재로는 보면 떼글떼글 돌덩이 같고요. 움직이질 않습니다. 정말 정말 이쁜 라즈아가 군생입니다. 요 아이가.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트럼펫 핑키 철화입니다. 트럼펫 핑키는 이렇게 트럼펫을 닮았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요 아이는 트럼펫 핑키입니다. 그냥 쌩얼이죠. 지금 오리지널 쌩얼은 이렇게 트럼펫 핑키이고요. 옆에는 딱 보면 자, 같은 종류지만 철화로 바뀐 트럼펫 핑키 철화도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이쁜 아이인 줄은 몰랐어요. 정말 이쁘죠, 여러분. 제가 약간 <laughs> 애교 섞인 말을 한 이유는 아, 정말 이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이고요.
지금 그리니를, 와, 이 그리니가 이게 정말 제가 구매했을 때 이 아이는 어린아이였어요. 어린아이였는데 정말 2년 사이에 이렇게 목대가 형성되면서 얘는 한몸 군생이 아닙니다. 각자의, 자, 아마도 여기 있을 거예요. 자, 피치 프라이드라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오동통하면서요, 이 얼굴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자, 피치 프라이드. 피치스 에이브 쪽에 좀 닮은 쪽이라고는 하더라고요. 자, 피치 프라이드라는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장미 기린초입니다. 장미 기린초도 웃자람이 심해서 빛을 많이 보아야 단단해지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오생 기린초나 이렇게 그 장미 기린초는 이렇게 장미 모양 느낌으로 있다고 해서 장미 기린초인데요. 많이 엉성해지고 대신에 목대가 많이 굵어졌어요. 그리고 황비왕입니다. 예, 이 아이가 참 애정이 가는 이유가요. 보기에는 애소하지만 굉장히 얄팍하고 이렇게 잎장들이 두툼하진 않았어요. 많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현재 보면 많이 이뻐졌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자, 아시죠? 아, 정말 많이 이뻐지고 있어요. 아, 이뻐지고 있죠? 그리고 이 아이는, 아, 이 아이도 이름 까먹었다. 제가 며칠 사이 이름이 까먹고요. 지금 이렇게 이뻐지고 있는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자, 이쪽에는 지금 보시면, 자, 수연입니다. 와, 이 수연도요, 정말 애소하게 몇 송이 안 됐어요. 그런데 여름을 잘 이겨내고 지금은 어째요? 새 가족들도 많이 형성이 되고 자구들도 풍성해져서 지금 사각 화분을 이렇게 가득 채우고 있죠. 너무 예쁜 수연입니다. 색감이 이미 정말 조금 조금씩 푸르스름했던 모습들이 점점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누에네 진주를 보시면 정말 예쁘죠. 누에네 진주나 라일락이나 비슷합니다. 잎장을 보면 조금 다를 뿐이에요. 자, 다음은요. 제가 요렇게 왔는데요. 핑크루비예요. 와, 핑크루비 한번 들어봐 드릴까요? 핑크루비입니다. 이 아이가 점점 물이 진하게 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웃자랐던 모습이 점점 이제 다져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핑크루비는 되도록이면 햇빛을 많이 봐야 되는 쪽에 둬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살짝 옮겨 놓을게요. 자, 그리고 와, 정말 수자나에 너무 풍성해지지 않았나요? 아, 이 아이 정말 이 잎장이 여리리 여린 것 같은데요. 이 잎장을 살짝 던져놔도요, 새 자구들이 바글바글 나오는, 네, 수자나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엄청 풍성해졌어요. 자리 가득 채우고 있고요. 피어리스 보세요, 여러분. 피어리스. 아우, 피어리스도 묵은 피어리스입니다. 요 아이는 묵은 피어리스가 있고요. 요 아이는 멀로. 파랑새처럼 정말 여러분 파랑새처럼 이 모습이 너무 이뻐서 제가 요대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정말 횟수가 묵은 만큼 얼굴이 점점 작아지면서 이 잎장들이 많이 차곡차곡 지금 쟁해지고 있어요. 와, 피어리스도 파랑새처럼 이렇게 정말 쭉쭉 잎장들이 높이 높이 올라가고 있네요. 와, 홍몰로 한번 보실래요? 홍몰로. 와, 여러분 얘는 홍몰로예요. 홍색깔 띈다고 하죠. 그냥 몰로가, 요 아이는 그냥 몰로고요. 요 아이는 홍몰로라고 합니다. 굉장히 오동통하고 이쁘죠. 자, 요 아이들은 제가 저녁마다 잠자기 전에 요 아이들은 약간 선명함이 좀 덜하죠. 잠자기 전에 요 아이들은 제가 약간 그 액비를 조금 희석을 해가지고요. 한 번씩 슉 분무해서 뿌리고 난 다음에 아침을 이렇게 맞이하는데요. 너무너무 색감도 이뻐지고 있어요. 와, 스와베 오렌스입니다. 스와베 오렌스는 정말 꽃이 너무 예쁘죠. 스와베 오렌스도 있고요. 와, 여러분 벤바디스 <laughs> 정말 벤바디스 정말 좋아합니다. 네, 벤바디스 군생인데요. 여전히 잘 성장해주고 정말 이쁘게 잘 이렇게 지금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정말 사랑하는 만큼 너무 이쁘죠. 그리고 서울앤입니다. 서울앤. 자, 그리고 골든글로우를 제가 애두로 한 송이 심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와, 여기 보세요. 애두 한 송이가 이렇게 자라서 지금 원래 이게 금으로 약간 바뀌었을 때 제가 놔뒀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몸에서 이렇게 가지가 되고 이런 식으로 지금 골든글로우가 이렇게 됐고요. 헤리아스는 자, 여기서부터 점점 다시 커 올라오고 있어요. 헤리아스. 자, 살구 미인입니다. 금이 아닌 살구 그냥 미인. 이 아이는 살구 미인. 사보에나 저 보세요, 여러분. 사보에나 정말 이뻐지고 있죠. 우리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와, 점점 이뻐지고 있구나. 와, 물색감이 정말 예뻐지고 있구나 하실 거예요. 이제 정말 이뻐지죠. 자, 요거는 자, 하이트 미니마를 제가 합식한 건데요. 와, 너무 예쁘죠. 색감 보세요. 요 아이도 여름 내에 웃자람이 심했었는데요. 지금 현재로는 지금 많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지 않게 다져지고 있고요. 여러분, 이게 지금 오비포럼이에요. 오비포럼. 와, 여기 보세요.
자구들이 뭐 아주 정말 단단하게 이뻐지고 있고요. 화환등이 은근히 매력적인 거 아시죠? 화환등. 초창기 때 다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창기 때. 그리고 여우별이에요. 이 아이는 여우별. 좀 많이 뭐 닮았죠? 여우별입니다. 창종이 하나인 여우별인데요. 와, 정말 이쁘죠? 네, 이쁩니다. 그래서 제가 살짝 액비 주면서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자, 아직 다육이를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이렇게 이쁜 다육이 보시면서 또 다육이에 관심 좀 가져주면 좋겠어요. 힐링이 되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소등을 이제 하고요. 저는 잠자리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자, 아마도 이 영상은 아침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시다육 톡톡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